성경 말씀에는 잠언 십육 장 일 절에 이런 말씀 있죠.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서부터 나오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사실 우리가 이 말씀에 이런 말씀들이 있어도 실제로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잘 못 깨달을 때가 있어요. 참 하나님 사업만 하면 교회로 이렇게 가야 되는 걸로만 우리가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학교에서 오라고 이제 교장 선생님이 전화를 받고 가서 의논을 하고, 가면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이렇게 교장 선생님한테 물었더니 교장 선생님이 무슨 얘기를 하시는가 하면, 여기에는 남녀 학생들이 있는데 사감 선생님이 지금 당장 필요하고, 또 사감 선생님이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여기는 다른 곳과 달라서 어, 농사도 좀 해야 되고 노작 교육을 해야 되고 여러 가지로 우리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는 안 된다고 이렇게 했지만은 가만히 생각하니까 꼭 가야 되겠다고, 하나님께서 길을 여신 길이 우리가 기도드린 대로 교회가 아니라 이곳인가 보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갔어요. 이사를 가려고 이제 준비를 하는데, 사실 이 도장방 하나 그냥 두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한 가정은 얼마든지 살 수가 있는데. 그래서 교인들한테 간다고 하니까 기가 차는 거죠. 온 교인들이 뭐 붙잡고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길이면 어떻게 하느냐고. 그래서 달래고 달래고. 그래 또 이제 그 도장방을 할 수 있는 한 가정을 그 우리가 우리 밑에서 배운 청년에게 그걸 맡기고 가려고 하니까 아직도 어려서 잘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할 수 없어서 우리가 배운 도장 기술을 가르쳐준 장로님이 연세가 높으시지만 아무 벌이가 없고 시골 생활에서 어렵고 지치게 계신다고 하는 소문을 들어서 그 장로님을 모셔다 놓고 교회도 힘이 되고 또 생활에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그 장로님을 오시게 해서 이제 그 집을 맡기고 갔습니다. 도장방을 하시도록 하고 떠나는데, 참 처음에 우리가 자식들을, 딸들을 학교에 떼놓고 왔을 때의 그 경험이 아무것도 아닌 걸 느꼈어요. 이삿짐을 다 이제 그때는 뭐 차도 없고 짐도 짐이라 할 거 없이 옷가지 몇 가지 해가지고 싸서 어, 소화물로 붙이고 기차를 내 식구가 타고 이제 타고 가는데, 거기에서 한 시간을 기차를 타고 교인들하고 모두 이별을 하고 잘 있으라고 그리고 떠나면서부터 울기 시작한 것이 한 시간이 가도 제가 울음이 멈추질 않아요. 왜? 그 한 가정 한 영혼 한 영혼 인도하면서 정말로 자, 사기였던 그 정이 얼마나 컸던지 도저히 내 눈물은 멈추질 않고 그 젖먹는 아이를 떼놓고 가는 그 경험은 난 지금도 생각하면 정말로 목이 메여요. 어린 아기를 떼놓는 경험, 자식을 떼놓는 경험이 어떤 것인가를 다시 또 느끼는 겁니다. 내 딸들을 떼놓고 올 때는 그래도 다 컸으니까 덜한데, 여기 이제 처음 초신자들도 있고 정 들어가 교회에 나오는 그 참 젖먹이 떼놓는 그런 마음에 가슴에 그 쓰라린 아픔을 느끼면서 계속 울으니까 나중엔 막 남편이 옆에서 꼬집으면서 왜 이러느냐고 좀 참으라고. 그래서 억지로 울음을 멈추고 참 도계교회를 떠나온 경험이 지금도 생생한데, 그 교인들이 지금도 모두 잘 그렇게 사는 것을 보면 감사한 일이고, 또 우리가 온 뒤에 그들의 믿음이 더 강해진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다. 이건 뭔가 하면 우리는 교회로 그렇게 가, 가기를 원했는데 교회가 아니라 학교라는 것이 우리에겐 생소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직도 교회를 맡아서 갈 만큼 준비가 안 돼서 우리가 교, 학교를 돌보러 간 게 아니라 그때부터 우리가 교육을 받으러 가는 거야. 솔직하게 지금 생각하면 그 학교에서 이 년이 그렇게 길지는 삼 년이나 이렇게 오랜 교육은 받지 않아도 이 년 가까이 교육을 받은 가운데서 우리 일생에 처음으로 규칙적인 생활을 그렇게 한 겁니다. 아침 새벽 다섯 시면 종이 울려서 그 아이들을 데리고 뒷동산으로 다 자기 기도 장소로 데려가서 기도하게 하고, 겨울에는 깜깜한 밤이지요. 뭐. 밤중에 그 아이들을 새벽 찬바람 쐬면서 하나하나 깨워가지고 데리고 가서 기도하게 하고, 우리도 같이 기도드리고, 와서는 또 성경 통독하고 말씀 예언의 신 통독하고, 또 그들과 같이 운동하고, 학교 가서 식, 또 식당 가서 밥 먹고, 또 학교 같이 출근하고, 아침 저녁 예배를 또 거기서 학생들을 데리고 예배를 드리는데 그때부터 저는 마음의 소원 성취를 한 겁니다. 사실 그 학교 생활이 그렇게 규칙적이고 빈틈없는 것을 우리는 지금까지 못, 생활을 못했거든요. 그냥 되는 대로 살았는데 이 원칙과 규칙이 아주 정말로 그 교장 선생님부터 그 이사장님 다 그렇게 믿음 좋은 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 가서 새로운 신앙을 다시 배운 거예요. 제가 아침 저녁 예배 시간에 아이들을 이야기, 그 지도하는데 그 시간이 제게는 가장 행복했어요. 왜 그런가 하면 그렇게 말씀 전하기를 좋아하고 이야기하기를 좋아했기 때문에 뭐 교회에서 한두 번 하는 이게 문제가 아니고 이건 아침 저녁으로 제가 아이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성경 이야기를 완전히 그냥 내가 몰입된 거죠. 아이들에게 성경 이야기를 해주고 또 아이들도 저를 좋아해주고 저도 아이들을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 자식들은 너무 등한히 한 거, 그게 내겐 참 흠이고 잘못됐어요. 그때 가장 이 아들이나 어린 막내딸에게는 엄마가 가장 그리운 때인데 내 아이들은 좀 많이 어, 돌보지 못하고 그 학교 아이들, 그 많은 기숙사생들이 전부 내 자식이 아닙니까? 그래서 아이들에게 내 자식들에게 잘못해준 건 지금도 죄책감이고 무거운 짐이면서도 그 아이들 하나하나가 내 아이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애들이 빨래를 찬물에 모하니까 그냥 갖다 버리면 그걸 다 빨아가지고 아이들의 방마다 제 것 챙겨줄라네. 또 방마다 그 연탄을 가리는데 아, 지금은 그런 연탄 가리는 거 없죠. 두 개짜리 이렇게 세워서 눕혀가지고 빼가지고 가리가지고는 또 세워가지고 그 기숙사 방을 데우는데 그게 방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많은 연탄을 저들이 가리도록 해놨는데 내가 가서 보니까 이게 엄이 된 마음에 아이들을 연탄불 꺼주지 않으려고 시간 나면 저는 그 지하에 들어가서 연탄불 가리주고 빨래 해주고 또 식당에 시간만 나면 식당 가서 밥을 또 도와주는 겁니다. 또 장보기를 하는 겁니다. 야, 내가 하는 일이 보통 살림집이 아니라 이건 완전 큰 살림이에요. 그래서 학교 생활이 재미있고 또 그 아이들과 어울려서 사는 것이 내게는 너무 기쁨이 많고 이렇게라도 봉사할 수 있는 길이 있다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정말 재미있게 학교 생활을 하게 됐는데 문제는 이제 우리 장로님이 몸도 별로 건강하지 않은 체질인데다가 조용히 이렇게 있던 분이 그 아이들에게 계속 성경 일, 이, 삼 학년을 다 성경 교사를 맡았지. 또 한문을 잘 쓰기 때문에 한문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한문을 다 책임지고 공부를 시켜요. 그리고 노자 교육을 우리가 둘이 같이 맡았어요. 하루 한 시간씩, 한 학년에 한두 시간씩 이렇게 시간 배정을 하면 이 아이들 데려가서 또 밭에 가서 호박도 심고 뭐 그 농장이 크기 때문에 다 데리고 나가서 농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여러 가지 아침 저녁 예배 인도하는 것도 해야 되는데 그건 이제 주로 제가 많이 했지만은 성경 일, 이, 삼 학년 다 교, 그 과목이 다르니까 준비해야지, 한문 준비해야지, 노작 준비해야지, 학교 그 일이 너무 많아서 같이 뛰어다니면서 그 교육을 다 하니까 더 막 몸이 지치는가 봐요. 힘들어해요. 근데 나는 또 신나가지고 열심히 시장도 잘 가고 아이들하고 잘 뛰어다니면서 이제 재미있게 그 학교 생활이 정말 즐거웠지요. 힘든다기보다는 보람이 더 컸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아, 그 참 화장실이 수세식이 아니고 옛날 재래식 그대로인데 이 아이들이 화장실을 갔다 온데 그 산속이라 얼마나 추웠던지 사실 그 화장실 보고 나면 제가 여사감인데 남녀 다 돌아다니면서 화장실 청소를 하면서 그 대변 본 걸 깨내놨어요. 얼어붙어 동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걸 다 깨가지고 밑으로 내리고 그 아이들 뒤 수발을 하면서 봄이 되니까 그걸 또 다 쳐내야 되는데 옛날에는 그 전부 차가 없어서 그랬는지 사람들이 그냥 손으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만히 보니까 그 넓은 땅에 이거, 이걸 좀 퍼다가 넣고 좀 호박을 한번 심으면 좋겠다. 옛날에 그 어른들 하던 농사를 옛날엔 그런 퇴비가 없어서 그 일부러 가서 남의 거 퍼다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많은 퇴비를 우리가 사용해야 되겠다고 생각돼가지고 아, 참 아이들한테 못 시킬 일들을 하면서 내가 많이 하면서 그거 다 청, 화장실 청소를 해가지고 호박 구덩이를 군데군데 파다 놓고 그걸 퍼다 부은 거야 아닙니까? 그리고 산에서 전부 낙엽을 끌어다 놓고 호박을 심었는데 아, 여러분 얼마나 그의 농사가 잘 된지 호박뿐 아니라 가지, 오이, 고추, 들깨, 뭐 호박 아무리 먹어도 그 팔십여 명 교사들까지 백여 명이 다 먹어도 다 못 먹는 거예요. 뭐 너무너무 잘 달리고 막 나오니까 할 수 없이 기숙사에 식당에 일하는 집사님하고 나하고 시간 나면 그걸 따다가 또 어디 가져가는 거면 천호동 시장에 갔다가 팔아야 돼. 왜? 하루만 지나면 막 달리니까 그걸 감당을 못하는 겁니다. 썰어 말리기도 하고 쪄 놀기도 하고 먹기도 했지만은 아무리 가, 먹어도 다 못 먹어서 천호동 시장에 도매시장에 갔다가 막 팔고. 그래서 그 학교가 생긴 처, 이후로 이렇게 농사 잘 되고 이런 복덩어리들이 어디서 왔느냐고 우리를 그렇게 놀리면서 참 온 그 안에 있는 어, 사택들에도 풍성하게 나눠 먹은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참 축복하심을 그 농사하는 데서 배우고 아이들이 또 좋아라고 따라다니면서 듣지도 못한 선생님 선생님 하면서 그 아이들을 같이 뒹굴면서 놀던 그 경험, 참 너무나도 우리에게는 새로운 교육과 새로운 하나님의 사랑의 축복을 받게 된 거예요. 근데 그 학교에서 뜨신 물이 나오지 않아서 애들이 참 고생을 많이 했어요. 우리도 물론 고생했지만 그 애들이 그 학부모 한 분이 아주 잘 사는 집인데 그 아버지 엄마가 여기 학교에 갖다 맡기고 집에 가서 그 다음에 와서 한번 저하고 우리가 친한 장로님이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는데 그 장로님 내외가 딸을 여기 놔두고 간 후로는 집에 가서 절대로 뜨신 물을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게 좋은 부잣집에서 뜨신 물에 한 번도 세수를 안 하고 딸은 찬물에 세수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뜨신 물에 할 수 있겠느냐. 자식을 생각한 마음으로 그 부모들이 찬물에 세수하고 찬물로 자기들도 살고 있다고 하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을 때 어라, 자식을 생각하는 그 마음은 하나님께로부터 물려받은 우리의 부모 사랑인데 정말 이런 부모도 있구나. 자식 고생하는 것 때문에 부모들이 같이 마음 아파하면서 따뜻한 물을 쓰지 않고 그 엄동설 안에도 자식 생각하면서 찬물을 사용하는 그 부모의 마음이 바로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 품 안에서 떠났을 때 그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서 우리를 생명과 먹고 죄 지은 몸으로 오래 살까봐 우리를 이 땅에 내보내실 때 하나님 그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 그런 생각을 제가 하면서 그 이야기를 지금도 마음에 새기고 있어요. 참 우리 하나님 사랑이 얼마나 극진하셨는지, 우리가 이 땅에서 고생하는 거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 바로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그렇게 돌보신다고 하는 그 애틋한 하나님의 사랑을 저는 마음에 느낍니다. 그 당, 동성학교에서 있었던 경험 가운데 정말로 아이들을 돌보면서 부모 떠나서 이 아이들이 고생하면서 그 추운 겨울에 또 여름이면 여름대로 아이들 고생하는 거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품 안을 떠나서 이 땅에 와서 고생하는 이 모습이 하나님 앞에는 너무 힘드시겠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동성학교에서 있었던 그 학생들의 이야기를 낱낱이 할 수가 없고, 정말 그 어린 학생들이 커서 지금 우리 아이들이 동창회 하거나 이렇게 하면 우리 <laughs> 이야기를 많이 한대요. 왜 그런가 하면 너희 엄마 아빠가 우리를 어떻게 했다고. 물론 좋은 이야기도 많이 하지만 교육시키기 위해서 엄격하게 우리를 훈련시켰다고 하는 이야기들 하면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지금도 즐거운 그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자주 만나면 정말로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세상에서 하는 일 중에 어 뭐라 하지요? 십 년을 내다보려면 나무를 심고 백 년을 내다보면 사람을 키우라고, 그 짧은 교육기관에서 있었지만은 나중에 커서 그들이 성장해가지고 훌륭한 목사, 건축가, 유명한 인사들이 된 그 아이들을 볼 때에 참 교사가 좋은 직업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제가 느끼면서 그 동성학교에 있었던 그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다음에 또 시간이 있으면 더 말씀드리고 어, 여기까지 하려고 합니다. 잘 계세요.